주식메이트 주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에스디바이오센서가 되겠습니다. 자, 에스디바이오센서가 두 달 내내 하락을 이어가다가 오늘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장중에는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일정 부분 상승폭을 반납했지만 여전히 칠 퍼센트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에스디바이오센서 이제 하락을 멈췄을까요? 앞으로 상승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게 될까요? 그리고 오늘 상승 배경은 무엇일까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안내드렸던 영상에서는 이, 어, 이런 내용으로 제가 이전에 제가 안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 분기까지 영업이익은 이제 구천육백억이었죠. 구천육백억. 당시에 시총이 오조 정도가 됐습니다. 오조. 그 진단키트 분야에서 이제 국내 대장주로 할 수 있고 현장 진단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장 진단 피오씨라는 이 point of care에 중점을 두고 진행을 하고 있죠. 수급 상황을 보면은 이제 개인과 연기금의 매수가 많았습니다. 근데 개인의 매수가 압도적으로 많다라고 볼 수 있고요. 상장하기 전부터 개인들이 공모주 청약에서 어, 굉장히 많이 달라붙었죠. 이 종목에 대한 기대치가 많았고 씨젠을 능가할 것이다 봤기 때문에요. 영업이익 측면에서 봤을 때 씨젠보다 더 어, 나은 영업이익을 보여줬고 또 국내 어, 진단키트 분야 대장주니까요. 그리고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있죠. 거의 육십여 개 국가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술적 분석을 어, 당시에 해드렸는데요. 전저점 오만 이백 원을 깰 때 사만 원 부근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만 이백 원 깰 때 사만 원. 사만 원을 깨기는 좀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왜 제가 오만 이백 원을 깰 때 사만 원을 말씀드렸냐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저, 전저점을 깨게 되면 밀리는 게, 어, 적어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밀릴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저는 사만 원 부분까지 안내를 드렸던 겁니다. 내년에 매출은 일조 팔천억, 그러니까 올해 이 분기까지 매출액이 일조 구천억인데 올해 매출액 상반기의 매출액만 이제 내년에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것이죠. 그만큼 계속해서 진단키트의 수요는 줄어들고 있고 또 진단키트를 만드는 회사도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년 추정 영업이익이 팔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이 팔천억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적정 시총이 육조에서 팔조 정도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현재 오늘은 좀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상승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어, 봐야 되겠죠.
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가장 큰 배경은 뭐였냐면, 지난주 금요일날 시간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는데, 어, 미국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정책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어떤 정책을 내놨냐면, 신속검사를 위해서 이조 삼천억을 투자할 것이다. 코로나 신속검사를 위해서 이조 삼천억을 투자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육십사 개 정도의 신속검사 키트 연구 결과 정확성이 충분치 못합니다. 평균 칠십이 퍼센트의 정확성, 그리고 무증상 환자를 대상으로는 평균 오십팔 퍼센트의 낮은 정확성을 보였다는 이제 문제가 있죠. 그런데 에스디바이오센서 제품은 팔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정확성을 보였다는 거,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죠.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미국에서 이제 진단키트 수요가 크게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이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어, 이제 좋은 기회를 맞았습니다. 물론 에스디바이오센서라든지 씨젠이라든지 휴마시스라든지 진단키트를 생산하는 회사들 모두 다, 모두 다 긍정적인 수혜를 볼 전망이 있는데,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최고의 수혜를 볼 이유는 그만큼 정확성이 뛰어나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좀 신속적, 신속하게 진단키트를 내놓는 그런 회사입니다. 새로운 뭐 변이 바이러스가 나와도 거기에 맞게끔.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바이러스 염기 서열이 공개된 직후에 육 주 만에, 육 주 만에 피씨알 시약을 개발하고 칠 주 차에 신속진단 키트 개발을 완료한 그러한 아주 발빠른 대응을 보여줬던 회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미국을 포함해서 육십여 개국에 지금 수출 중에 있고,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어쨌든 국내의 진단키트 대장 종목이다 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네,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제 고점과 저점에서 연결한 이제 그 피보나치 기법으로 대입을 해보면, 피보나치 기법으로 대입을 해보면 지난주 금요일의 저점 사만 원 초반을 저점으로 보는 거죠. 저점을 보는 거예요. 그럼 오늘의 상승은, 상승은 바닥에서부터 이삼육, 이삼육 정도의 되돌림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를 고점으로 보고, 어, 거기까지만 상승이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 차 상승에 어떻게 보면 오늘의 반등은 일 차 상승의 목표를 어느 정도 채운 것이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바닥을 찍었을 때, 바닥을 찍었을 때 되돌림 반등이 얼마만큼 나오느냐, 되돌림 반등이 이제 이삼육으로 나오느냐, 아니면 삼팔이로 나오느냐, 오공으로 나오느냐, 요거거든요. 여기가 다 저항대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오늘은 이삼육 되돌림 반등에서, 어, 저항에 부딪힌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장중에 어, 십오 퍼센트나 상승했지만 거기를 저항으로 인식한 겁니다. 그럼 다음 저항은 삼팔이, 다음 저항은 오십, 이렇게 되돌림 반등이 나오는 그 자리에서, 어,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죠. 현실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 되돌림 반등의 목표치는 바로 이 정도의 자리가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되돌림 반등의 목표치는. 그래서 저 정도의 자리값에 대해서 우리가 반등의 목표치를 정하고 대응하는 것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수급의 흐름을 보게 되면 에스디바이오센서 최근에 이제 한 달 동안은 외국인이 좀 많이 샀어요. 백칠십팔억. 근데 개인들, 개인이 굉장히 많이 사죠. 개인이. 최근 한 달 동안에도 천이백억을 샀고, 연기금은 꾸준히 사다가 올, 어, 이번 한 달은 좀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어요. 그런데 상장 이래를 보시게 되면 개인이 사천백억이나 샀죠. 외국은 팔십육억, 연기금은 사백구십억. 그러니까 주 수급은 개인 연기금이라 할 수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외국인이 참여를 했다라는 부분, 이것은 긍정적이라 할 수 있죠. 자, 좀 정리를 해볼게요. 에스디바이오센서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어, 미국에서 어떻게 보면은 정책적으로 신속진단키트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무려 이제 이조 정도가 됩니다. 이조 삼천억 원. 근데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정확도가 팔십 퍼센트 넘어요. 타 진단키트 평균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타 진단키트 평균 육십 퍼센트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는 굉장히 높죠. 높은 측면이 있어요. 자, 수급적으로 본다 그러면 주로 이제 개인과 연기금 수급에서 최근 한 달간 외국인, 외국인 매수, 매수가 팔십억 이상 나왔어요. 요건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고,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저번에 오만 원, 오만 이백 원, 오만 이백 원, 어, 붕괴해서 사만 원 초반까지 밀린 겁니다. 이거는 제가 알려드렸던 바고요. 오만 원을 붕괴하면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것을 전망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이제는, 어, 사만 원 초반에서, 음, 초반에서 바닥을 잡고 되돌림 반등이 나온 거예요. 되돌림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저항, 어, 되돌림 반등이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되돌림 반등, 반등 나오고 이제 윗꼬리 다는 모습 보인 거예요. 그러면 다음 반등은, 다음 반등은 차례대로 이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요렇게, 요렇게까지 되돌림 반등이 나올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러니까 최고점 받던, 갔던 고점을 인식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시총이, 에, 현 시총은 사조 오천억이에요. 사조 오천억. 근데 저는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적정 시총을 육조 정도로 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육조 전으로. 육조 전으로 본다. 이렇게 잡고 이제 목표가 대입을 해야겠죠. 단기 스윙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중장기로는 또 달라지지만 단기 스윙 관점에서 어, 보고 대응하는 것이 좋, 좋을 것 같아요. 중장기로 봤을 때는 이제 길게 봐도 되지만 중장기로 봤을 때 보는 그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매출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거, 있다는 점은, 있다는 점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반등의 제한점을 두고, 점을 두고 대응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단기 반등의 목표가 있겠죠. 아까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단기 스윙 반등의 목표가 궁금하신 분은 에스디 문자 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대응하셔도 좋은데 난 그 가격, 그 가격 짚어주면 좋겠어. 저는 단기 반등의 목표가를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여기가 얼마인지 그냥 대입하셔도 되는데 그냥 귀찮다. 그냥 꼭 집어서 안내해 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분들, 어, 에스디 문자 주세요. 그러면 콕 집어서 단기 스윙 반등의 목표가를 여러분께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